드디어 이제 이 일차 축구장에 도착했습니다. 어제 진짜 풋살 하고 집 뭐냐 숙소 오니까 열두 시였어요. 열두 시 반? 그리고 지금 아침 여덟 시 반에 이제 일본 조기 축구를 하러 왔습니다. 예, 말로 표현할 수가 없어. 온몸이 너무 힘들어. 어제 사실 어제는 풋살 할 때는 제가 제일 못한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또 축구는 다르다. 아, 축구는 제가 또 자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뭐 잘한다기보다 어쨌든 자신이 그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우리 형, 우리 형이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이풋볼 이정입니다. 일본에서 이렇게 봐서 되게
아, 편하게 말해주세요. <laughs>
일본에서 봐서 되게 신기하네요. 풋도리를 여기서도 보네.
그 반대지 않을까요? 내가 제이풋볼을 일본에서 보네. 이게 맞는 거 아니에요?
아, 아,
사실 전술은 제이풋볼만 줘야.
아, 왜 뭐야?
아, 제이풋볼만 주면 돼.
아, 음강이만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저희 왼쪽 윙은 건들면 안 돼요. 아, 윙이 윙이야? 왼쪽 윙은 저 이미 확정적으로 확정이 돼 있는 건. 아, 이게 진짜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이 더움을. 아니 진짜로 이게 엄청 뜨겁고 막 엄청 더운데 이거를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어.
나이스, 좋다. 오케이. 좋다. 안전하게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가운데 가운데 누구 들어가. 패스 슛. 아우씨. 와, 나이스 프레스. 와, 뚫렸다. 와우 와우. 좋다. 휘나때레 휘나때레. 오케이 악시 오케이 좋아 좋아. 매너 good 매너 good. 찬스. 삼 대 이 삼 대 이. 슈팅까지. 정지 슈팅까지 가야 돼요. 삼 대 이. 좋아. Nice nice. 좋아 좋아 좋아. 나이스 키퍼. 상대 카운터 조심하고요. 오케이 가자. 어 그렇다. 찬스. 슛 슛. 나이스. 야! 나이스. 좋아. 받아줘. 뭐야? 이거 불러줘. 오케이. 오 나이스. 중원 좋아요. 안전하게 장현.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계속. 야, 우리 점유율 되게 좋아요. Nice good. 아 좋아 좋아. 미드필드 좋다. Good 좋아. 가자 출발 출발. 가자. 아우씨. 코세 지신 못해. 코세 카츠카라네. 패스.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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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웃 씨. 뒤에 뒤에. Nice. 왼쪽. 오케이, 오케이. Play on, play on. 왼쪽. 해, 해. 찬스야. 혼자 해. 슈팅까지. 슈팅. 슈팅 가자. 정신. 간다. 야! 야! 오케이, 좀 붙어줘야 돼요. 슛도, 슛 들어간다. 어. 야!
오케이.
나이스 패스. 너가 해, 너가 해, 너가 해.
화이팅 화이팅! 디에스피에스! 와, 뭔데? 잘한다. 오이. 잘한다, 쟤. 오이, 뭔데? 어, 나이스 킥!
와, 뭐야? 자, 슛! 와!
오이! 오이, 나이스! 혼자 해, 혼자 올! 아, 슈팅까지, 슈팅! 야, 슛! 아, 나이스 키퍼! 야, 슛! 돌아, 좋다! 오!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나이브! 슈팅까지, 슈팅, 어고! 나이스 키퍼! 우마이! 우마이! 야, 슛! 야, 슛! 슈팅 가자! 슈팅 가자! 슈팅! 슈팅! 야, 슛! Good shot! 예, 아마 저희가 할지도 모르겠어요. 예, 맞아요, 맞아요. 바로 할 거예요. 예, 예. 한번 못 보실래요? 축구 연습 한번 할래요? 슈팅! 정진 슈팅! 와! 좋아, 슈팅! 한번 가자, 다시 한번. 나이스! 좋아요! 아, 오씨!
Nice! 승호! 승호 가! 오케이, 플레이어 플레이어! 야! 오씨! Nice 승호 좋아! 한 번 더! Nice nice finish! 괜찮아! 붙었다! 오케이 오케이. Nice 좋아요. 가운데 누구 걸어 걸어 support support. 가운데 너무 없다. 우리 받아야 돼. 오케이. 아블 아블 아블. 아 사십일 번.
안, 안!
사십일 번 잘해. 예. 나이스. 정말 좋아. 오케이 수비 다 들어왔다. 아 오케이. 오씨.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좋다. 승호 좋다. 오른쪽. 야 좋다. 저기 갔다 왔다. 좋다 좋다. 오 음악 좋다. 음악 좋다. 슈팅. 오 nice nice 마무리. 좋아. 이제 오 분 남았어. 오 분 남았어. 더 바짝해. 갔다. 정지 갔다. 해줘야 돼. 야! 야! 해줘야 돼. 익스프레스. 오 분 남았어. 바짝해. 말해야 돼, 말. Nice 키퍼! Nice 키퍼!
못해 못해 못해. 일본은 축구 못해. 아, 그러니까 축구 일본이 못한다면 일본에서 축구를 못하겠어.
아 진짜.
귀엽 귀엽.
아무튼 뭐 다 잘 차네요. 일본 확실히 이 발밑이나 이런 게 다들 축구의 성지다 보니까 잘 차는 것 같아요. 패턴이 똑같아. 일 일차도 약간 이러고 있고 이 일차도 이러고 있고.
내일도 대회 있지 않습니까?
네, 내일 저녁에 또 풋살 대회가 있습니다. 삼 일차에. 사실 그 풋살 대회를 보고 사실 여기로 온 거라서 네, 내일 풋살 대회는 진짜 좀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한번 푹 쉬고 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일본도 잘 즐기고 해서 내일 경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 못해 못해 못해. 일본은 축구 못해. 아, 그러니까 축구 일본이 못한다면 일본에서 축구를 못하겠어.
아 진짜.
귀엽 귀엽.
아무튼 뭐 다 잘 차네요. 일본 확실히 이 발밑이나 이런 게 다들 축구의 성지다 보니까 잘 차는 것 같아요. 패턴이 똑같아. 일 일차도 약간 이러고 있고 이 일차도 이러고 있고.
내일도 대회 있지 않습니까?
네, 내일 저녁에 또 풋살 대회가 있습니다. 삼 일차에. 사실 그 풋살 대회를 보고 사실 여기로 온 거라서 네, 내일 풋살 대회는 진짜 좀 좋은 성적 낼 수 있도록 한번 푹 쉬고 마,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일본도 잘 즐기고 해서 내일 경기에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따가 뵙겠습니다. 네.